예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<laughs> 빠박쌤이에요. 자, 이번에 물화생지 썰 주제는 MBTI입니다. 응? 과학 아니잖아. <laughs> 과학 아닌데, 뭐, 어쩌다 얘기가 나와서, 이번 주제로 MBTI를 한번 정해봤어요. 예, MBTI에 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자, 시작해보겠습니다. MBTI라며. 예. 그런데 이제 우리 MBTI 전에 혈액형 가지고 뭐 성격이 어쩌니 저쩌니 하는 그런 얘기가 유행했었잖아요. 그래서 그 ABO 혈액형 시스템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해볼게요. 이게 이제 사실 카를 란트슈타이너라고 과학자예요. 그러니까 과학으로 시작을 했는데, 그러니까 우리 적혈구에 그 항원이 있어요. 그리고 혈장에 항체가 있고, 그래서 A형은 A형 항원에 그 B형 항체가 있고, B형은 B형 항원에 A형 항체가 있고, AB형은 A 항원하고 B 항원 둘 다 있고 항체는 없고, 그 다음에 O형은 항원이 없고 항체만 두 개가 있어요. 예. 그래서 카를 란트슈타이너 이 사람이 이 업적으로 1930년에 노벨 생리의학상을 수상합니다. 예. 여기까지는 완전히 과학의 영역이에요. 근데 이거를 다른 사람들이 왜곡을 해가지고 혈액형하고 성격하고 관련이 있다, 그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. 그 시초는 일본 사람 후루카 다게지라는 사람이 1927년에 혈액형을 통한 기질의 연구라는 논문을 내요. 근데 이 사람은 사실 우생학자, 정확하게 우생학 신복론자예요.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그 아이누족, 그 뭐 일본 그 홋카이도나 그쪽에 살던 민족 아이누족하고 대만 원주민하고 일본이 식민지로 지배를 했죠. 혈액형을 비교를 해봤어요. 그런데 아이누족은 말을 잘 듣는데 대만 원주민은 말을 안 듣는다 이거예요. 왜 그런 거 하니 혈액형에 O형이 많더라 이거야. 그러니까 O형 혈액형은 되게 반항적인 <laughs> 혈액형이래요. 그래서 대만 원주민하고 일본인하고 결혼을 시켜가지고 그 반항적인 O형을 줄이고 순종적으로 만들겠다. 완전 그 삐뚤어진 그 우생학의 한 예죠. 자, 그런데 이게 이제 현대에 와가지고 노미 마사히코라는 사람이 1971년에 혈액형으로 알 수 있는 상성이라는 책을 출판을 해요. 근데 이 사람은 방송작가예요. <laughs> 그리고 뭐 스모도 뭐 그 중계하고 그랬다는데 그 일본 씨름. 그러니까 과학하고는 뭐 아무런 접점이 없는 사람이에요. 근데 뭐 혈액형이 성격하고 무슨 관련이 있다, 뭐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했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책이 굉장히 많이 팔렸어요. 그러니까 뭐 일반인들 입장에서는 과학은 뭐 어쩌고 저쩌고 뭐 관계없고 그냥 재미로 본 거죠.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이게 마치 과학인 양 아주 그냥 신봉하는 그런 수준이 돼버린 거예요. 예. 이게 이제 예전에 혈액형 얘기였고요. 지금은 MBTI가 그 자리를 대신하고 있어요. 예. MBTI 만든 사람이 그 카를 구스타프 융의 이론을 그 가져와서 뭐 발전시켰다고 하는데, 카를 구스타프 융은 뭐 지그문트 프로이드, 뭐 알프레드 아들러 뭐 이런 사람의 뭐 제자라고, 뭐 제자 격이죠 뭐. 근데 이 사람이 처음으로 외향성과 내향성에 대해서 그 얘기를 했어요. 그래서 그리스 신화로 말하면은 아폴로가 이제 외향성의 이제 예고, 디오니소스가 내향성의 예고. 그런데 뭐 이 카를 구스타프 융이 말하는 외향성과 내향성하고 MBTI에서 말하는 외향성하고 내향성은 사실은 다른 개념이래요. <laughs> 전공자가 아니라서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 영향을 받아서 MBTI를 만들었다고 하는데, 예, MBTI 약자가 Myers Briggs Type Indication. 그래서 두 사람, 먼저 캐서린 쿡 브릭스. 자, 그리고 그 사람의 딸인 이사벨 브릭스 마이어스. 예, 두 분 다 작가예요. 그러니까 뭐 카를 구스타프 융의 철학을 뭐 어쩌고, 근데 그게 뭐 전공자로서가 아니고 어떻게 보면은 그냥 뭐 어떤 관심 있는 독자라고 할 수 있죠. 그러니까 철학에도 아마추어고 심리학도 아마추어고, 근데 대신에 작가야. 작가니까 그 글발은 좋아서 이렇게 요렇게 뭐 이렇게 계속 글을 이렇게 적을 수 있었다고 <laughs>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. 자, MBTI 보면은 What's your personality type? <laughs> 그래서 이제 이거를 네 가지 기준으로 나누는데, 예, 우선 외향성과 내향성. 그래서 뭐 말이 많고, 그 다음에 뭐 빠르게 변하는 거 좋아하고, 그리고 크게 이제 자기가 생각한 거 드러내고, 그 다음에 이제 관심이 중심이 되는 거를 이제 즐겨요. 그러면 외향성. 그 다음에 뭔가 좀 프라이빗하고, 그 다음에 어떤 생각할 시간을 갖기 위해서 천천히, 그리고 예, 머릿속으로 깊이 생각하고, 그래서 생각의 중심이 되기보다는 관찰하는 거를 원한다 이거예요. 이게 내향성이라 이거예요. 일단 이걸로 첫 번째 나누고, 자, 다음 두 번째는 어떤 판단을 할 때 감각에 의존하느냐, 직관에 의존하느냐. 그래서 그 상황의 현실에 초점을 맞추고, 그 다음에 이제 구체적인 사실에 집중하고, 그 다음에 실용적인 아이디어를 좋아하고, 그 다음에 구체적이고 문자 그대로 기술하는 걸 좋아하면은 S. <laughs> 그 다음에 어떤 가능성을 상상하고, 그 다음에 큰 그림을 보고 모든 게 연결되어 있다, 뭐 그렇게 생각하고, 그 다음에 아이디어하고 어떤 컨셉, 뭐 이제 자신만의 방식으로 즐기고, 그리고 비유적으로, 다시 말해서 시적으로 묘사하는 거를 좋아하면은 N이라는 거예요. <laughs> 자, 이게 두 번째 기준이었고, 자, 세 번째 기준은 사고하고 감정인데, 그러니까 어떤 논리적 추론을 사용을 해가지고 그 결정하고, 그러니까 비인격적인 방식으로, 그 다음에 그 정의하고 공정성의 가치를 두고, 그 다음에 이제 어떤 토론에서 그 결함을 찾는 걸 좋아하고, 그 다음에 이제 합리적이고 수평적으로 이렇게 묘사하고 그러면은 T라는 거예요. 그 다음에 그 개인적인 가치하고, 그 다음에 그 행동이 다른 사람한테 그 어떤 영향을 주는 거, 그런 거에 이제 바탕을 해가지고 이제 결정을 하고, 그 다음에 조화, 그리고 용서하는 거, 이런 거에 이제 중요도를 두고, 그 다음에 다른 사람 편하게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그 중에 이제 그러니까 어떤 의견들 중에 최고인 거를 지적하는 걸 좋아하고, 아, 뭐 그러니까 자꾸 이제 단점이 많지만 그 중에서 이거는 장점이다, 뭐 그런 얘기죠. 그래서 따뜻한 분위기, 공감이 가는 분위기, 요러면 F라 이거예요. 자, 세 번째 기준 알아봤고요. 자, 다음 네 번째. 예, 네 번째는 판단하고 지각. 그러니까 자, 문제 해결을 선호하고, 그 다음에 이제 규칙하고 데드라인을 그 생각하고, 그 우리 뭐 어떤 일에 이제 마감이 주어졌을 때 그거를 잘 지킨다는 얘기예요. 예? 그 다음에 자세하고 단계별로 이제 그 지침을 주는 걸 선호하고, 그 다음에 계획을 세우고 뭐 그 계획 중에 이제 어느 단계의 일을 하고 있는지 이런 거를 이제 알고 싶어 하고 이러면 그 J. 반대로 어떤 옵션, 그러니까 선택사항 이런 거를 열어두고 그 다음에 규칙하고 데드라인을 좀 그 유연하게, 그러니까 우리말로 하면은 <laughs> 아니 뭐 유연하게도 우리말이지만 그러니까 유도리 있게 <laughs> 그 다음에 즉흥적으로 이제 준비하는 걸 좋아하고, 그래서 되게 즉흥적이에요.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새로운 상황, 그래서 이제 놀랄 수 있는 그런 상황을 즐긴다 이거예요. 그러면 P라는 거예요. 예, 역시 작가분들이라 그런지 아, 말빠른, 글빠른 참 좋아요. <laughs> 자, 그래서 이 네 가지 기준에 따라 먼저 ISTJ는 한마디로 말해서 그 inspector, 그러니까 뭐 형사 같은, 예, 그래서 성실하고 그 다음에 믿음직스럽고 그리고 건전하고 이제 실용적인 판단력을 갖췄다 이거예요. 그 다음에 ISFJ를 한 단어로 얘기를 하면은 protector, 보호하는 사람이라 이거예요. 그래서 그 도움이 필요한 사람한테 이제 그 헌신하고 그런 이제 돌봄을 제공하는 사람. 자, 그 다음에 ISTP는 한마디로 말하면은 crafter, 그러니까 어떤 뭐 이것저것 그 제작하는 그런 사람인데, 그래서 그 모험을 즐기고 그 모험을 즐기는데 또 능숙하기도 하고, 그래서 어떤 기계적인 것을 이제 그게 어떻게 작동하는지, 예, 그런 거 이제 이해하는 거 뭐 그런 사람이고, ISFP는 한마디로 말해서 composer, 뭐 직역하면은 뭐 작곡가, 그러니까 그 아름답고 또 동시에 또 실용적이고 이러한 개인적 환경을 그 만들어내는 거를 좋아하죠. 자, 다음 유형으로는 먼저 INFJ. 얘는 한마디로 말해서 카운셀러, 예, 상담해주는 사람이에요. 그래서 그 조화하고 협력을 이제 찾고, 그 다음에 지적 자극을 즐긴다. 그 다음에 이제 INTJ는 한마디로 말해서 mastermind, 그러니까 어떤 무리의 지도자 같은 거. 그래서 그 어떤 향상을 이루기 위해서 어떤 그 독창적인 아이디어에 이끌리는 그런 사람이고요. 그 다음에 INFP는 한마디로 말해서 힐러, 예, 치료사예요. 그래서 그 내면의 조화, 그리고 개인적인 성장, 그런 거를 중요하게 여기고, 꿈하고 가능성에 이제 집중하는 그런 타입이죠. 자, 다음 이제 INTP. 얘는 한마디로 말해서 architect, 예, 건축가입니다. 예, 그래서 그 추측하고 창의적인 문제 해결을 즐기는 그런 그 독창적인 사상가, 예, 그렇게 말을 할 수가 있겠고요. 자, 다음 타입. 자, ESTP. 요거는 프로모터, 그러니까 어떤 일을 증진시키는 그런 사람. 그래서 그 실용적인 문제 해결가고, 그리고 능숙한 협상가이기도 하고. 자, 그 다음에 ESFP. 자, 이 사람은 강한 상식을 가지고 있고, 그 사람들을 이제 구체적인 방식으로 돕는 것을 즐기는 타입이에요. 그래서 ESFP는 한마디로 퍼포머. 아, 이걸 우리말로 뭐라고 번역을 해야 되지? 아무튼. <laughs> 그 다음에 ESTJ. 얘는 한마디로 말해서 supervisor, 그러니까 감독자죠. 그래서 그 쇼를 운영하고, 그 다음에 일이 이제 질서정연하게 처리되는 거를 이제 좋아하는 거죠. 자, 다음 ESFJ. 자, 이거는 한마디로 말해서 provider. 이것도 뭐라고 번역을 해야 되나? <laughs> 자, 도움을 주고, 그 다음에 다른 사람을 기쁘게 하고, 그 다음에 적극적이고 생산적인 활동을 즐기고, 뭐 좋은 말은 뭐 다른 유형들도 다 그렇지만, 예. 자, 다음 이제 타입, 예, ENFP. 얘는 한마디로 말해서 챔피언. 네가 바로 챔피언, <laughs> 챔피언. <laughs> 그래서 영감, 네, 이제 가치를 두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새로운 프로젝트 시작하는 거, 그 다음에 다른 사람한테서 그 포텐셜, 잠재력 보는 거, 뭐 이런 타입이고, 자, 다음 ENTP. 얘는 한마디로 말해서 inventor, 그러니까 발명가죠. 그래서 새로운 아이디어와 도전, 도전, 그리고 영감의 또 가치를 또 두고 있고. 자, 다음 ENFJ는 한마디로 말해서 teacher, <laughs> 선생님이세요. 그래서 그 다른 사람과의 연결을 중요하게 여기는 숙련된 그 communicator라고 말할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ENTJ, 얘는 한마디로 말해서 필드 마샬, 그러니까 야전 사령관 같은 건데, 그래서 사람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장기적인 이제 그 계획을 이제 짜는 아주 그 효율적인 그 사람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죠. 아무튼 좋은 말은 다 가져왔어요. 아니, 내가 MBTI 비판하려고 했는데 어떻게 MBTI 자체에 대해서 너무 자세히 설명한 것 같아. <laughs> 자, 그럼 이제부터 비판입니다.
바넘 포로 효과라고 있어요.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은 일반적이고 모호해서 어디에다 적용해도 맞는 것 같은. 근데 그거를 얘기해 주면은 그 특정 개인은 자기한테만 적용되는 얘기를 한 줄 아는 거. 그러니까 뭐 말하자면 코에 걸면 코걸이, 귀에 걸면 귀걸이 같은 이거를 바넘 포로 효과라고 하는데, 바넘은 피니어스 테일러 바넘, 이 사람은 서커스 흥행업자예요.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즐겨 쓴 말이 We've got something for everyone. 예, 여러분이 만족할 것을 우리가 가지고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서커스 보러 오라 이거죠. 어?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그 점쟁이한테 찾아갔는데 점쟁이가 어? 아, 우환이 많아. 그러면 오, 어떻게 알았지? 용하다. 보통 점 보러 가는 사람은 우환이 많은 사람일까요? <laughs> 자, 그러니까 일반적인 게 자기 개인한테 어떤 특별한 거인 것 마냥 착각하는 효과. 그래서 이거는 그 심리학자인 버트럼 로빈 포러, 이 사람이 말을 했어요. 그러니까 MBTI는 이러한 문제점이 있다는 얘기죠. 그래서 결론은 MBTI는 pseudoscience, 그러니까 그 과학인 척하는 거, 유사과학이에요. 다른 말로는 사이비 과학이라고 하죠. 그러니까 사, 비슷할 사, 비, 아닐 비, 어? 과학하고 비슷하지만 아닌 거. 그러니까 과학으로 생각하지 말고 그냥 재미로 생각하고 하면은 뭐 괜찮아요. 그런데 이거를 그 회사에서 직원을 뽑을 때 MBTI를 본대요. 이게 무슨 말이야, 소야? <laughs> 현재 MBTI를 관리하는 마이어스 브릭스 재단에서도 구직자한테 MBTI 유형 이런 거 요구하는 거는 비윤리적이다. 뭐 넓게 말하면은 인종차별적이다. 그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. 근데 그거를 현재 우리나라 기업에서 뭐 MBTI를 어쩌고저쩌고 한다는 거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얘기죠. 그 유사과학에 휘둘려 가지고 그거를 과학으로 착각을, 아니 그걸 왜 착각을 해? 누가 봐도 과학이 아닌데. 예?
예, 미안하지만 MBTI는 유사과학입니다. 예, 오늘의 <laughs> 결론이죠. <laughs> 자, 빠박쌤의 물화생지 썰 MBTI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예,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